목은 얼굴보다 피부 진피층이 얇고 피하 지방이 적어 주름이 더 잘 생길 수 있는데요. 특히 목 양쪽으로 넓은 목근이라는 손바닥만한 근육이 있는데 이 근육은 나이가 들면 중력 방향으로 늘어나게 되면서 주름이 더 깊어집니다. 한번 생긴 목주름은 화장품이나 민간요법, 일반적인 피부 관리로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따라서 목주름으로 인해 고민이 생겼다면 신속히 피부과를 방문해 정확한 원인과 상태를 진단하고 적합한 치료를 해야 합니다. 목주름 사이사이에 유착된 부분은 레이저와 필러로 채울 수 있고, 탄력이 심하게 저하되어 늘어진 살은 리프팅 관리로, 잔주름이 자글자글 잡힌 상황이라면 보톡스로 치료할 수 있습니다. 피부 탄력을 회복해야 한다면 목주름 레이저를 이용해 늘어진 피부 조직을 끌어올려 이중턱과 주름을 동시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